안녕하세요. 당신의 든든한 인생 동반자 만능 지침서입니다. 혹시 매달 월급 명세서를 받아보시면서 마음 한편이 좀 답답했던 적 없으신가요? 분명히 이번 달엔 야근도 꽤 했고 주말에도 나와서 일했는데 왜 월급은 그대로일까 하는 그런 억울한 생각 말이죠. 아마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오랜 답답함의 진짜 원인, 우리 월급 속에 수십 년이나 숨어있던 비밀이죠. 포괄임금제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고요. 이게 이제 어떻게 바뀌는지, 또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마음속으로만 삭여왔던 바로 그 기분, 공짜 야근이라는 거죠. 퇴근 시간이 벌써 훌쩍 지났는데도 괜히 상사 눈치 보느라 자리를 못 뜨고, 주말에 급한 업무가 생겨서 나와서 일해도 내 통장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그런 상황 말입니다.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요, 일에 대한 보람도 또 의욕도 점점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이 모든 문제의 중심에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포괄임금제라는 제도가 떡하니 버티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이 낡은 관행이 드디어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딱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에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도대체 포괄임금제가 뭐길래 내 월급을 깎아 먹었는지 그 정체를 명확하게 한번 알아볼 거고요. 둘째, 왜 수십 년이나 이어져 온 이 제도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는지 그 배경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이 변화가 앞으로 우리의 월급 봉투와 회사 생활을 어떻게 바꾸게 될지, 좋은 점과 또 신경 써야 할 점은 뭔지 꼼꼼하게 따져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전체적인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 월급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문제를 짚어보고요. 그 원인인 포괄임금제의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어서 이 제도를 바꾸기 위한 중요한 움직임들을 살펴본 뒤에 변화 이후 우리의 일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요한 변화의 시기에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할지 구체적인 행동 지침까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자기 월급이 뭐 기본급, 수당 이렇게 어떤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걸 아는 게 생각보다 무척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안에 우리의 정당한 노동의 대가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구조적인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 몇 푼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퇴직금, 또 대출한도 같은 미래 설계와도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정말 놀라운 숫자죠? 고용노동부의 조사 결과를 보니까요. 대한민국 직장인 열 명 중 네 명 이상, 무려 사십사 퍼센트가 바로 이 포괄임금제 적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주변 동료들과 함께 열 명이 모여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중 네 명 이상은 이 제도로 월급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일부 특별한 직업에만 해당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아주 넓게 퍼져 있는 보편적인 문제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월급 명세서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포괄임금제가 뭐길래 이렇게 큰 문제가 되는 걸까요? 용어가 조금 어렵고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아주 쉬운 비유를 통해서 무릎을 탁 치실 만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포괄임금제라는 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뷔페식 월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우리가 뷔페 식당에 가면 얼마를 내죠? 보통 일 인당 오만 원, 이렇게 딱 정해진 금액을 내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내가 한 접시를 먹든 열 접시를 먹든 추가 비용을 내지 않죠. 포괄임금제가 바로 이것과 똑같습니다. 회사가 야, 야근 수당은 한 달에 오십만 원으로 정해놨으니 이 안에서 야근을 십 시간 하든 오십 시간 하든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셈이죠. 이러니 회사 입장에서는 직원이 아무리 오래 일해도 추가 인건비라 들지 않으니까 뭐 눈치 보지 않고 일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화면을 보시면 문제가 훨씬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연봉 삼천오백만 원에 계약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왼쪽은 포괄임금제 계약이에요. 연봉 삼천오백만 원 안에 연장근로수당 오백만 원이 이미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제 기본급은 얼마일까요? 네, 삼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오른쪽은 포괄임금제가 아닌 경우로 기본급 자체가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야근을 하면 일한 만큼 수당을 추가로 받게 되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우리의 퇴직금, 실업급여, 각종 수당은 모두 이 기본급을 기준으로 계산되거든요. 즉, 기본급이 낮다는 건 당장의 월급뿐만 아니라 나중에 내가 받을 돈까지 줄어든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제도의 문제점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보신 것처럼 기본급 자체를 낮춰버립니다. 둘째, 어차피 추가 수당을 줄 필요가 없으니 회사 입장에서는 장시간 근무를 시키는 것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죠. 이게 바로 공짜 야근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겁니다. 셋째, 원래 이 제도는 경비원이나 운전기사처럼 출퇴근 시간 계산이 좀 어려운 일부 직종에만 예외적으로 허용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시간을 명확히 잴 수 있는 대부분의 사무직에도 무분별하게 적용되어 왔는데 이건 사실상 법 위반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사실인데요. 이 제도는 국회에서 만든 노동법에 딱 명시된 것이 아니라 천구백칠십사 년 아주 오래된 대법원 판례에서 시작된 일종의 관행이라는 점입니다. 법이 아닌 관행이었기에 이제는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죠.
이렇게 오랫동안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던 제도가 어떻게 드디어 바뀔 수 있게 된 걸까요? 이제 이야기의 흐름을 바꿔서요. 이 견고해 보였던 낡은 관행을 무너뜨리기 시작한 결정적인 움직임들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변화의 바람은 조용했지만 아주 강력하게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판례로 인정된 이후 수십 년간 당연하게 여겨졌지만 이천십 년에 대법원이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울 때만 아주 예외적으로 써야 한다고 딱 못을 박으면서 처음으로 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균열이었죠. 그리고 최근인 이천이십사 년 대법원은 포괄임금제 계약이 유효하더라도 실제 일한 시간이 약속된 연장근로 시간을 넘어서면 추가 수당을 줘야 한다는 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아주 중요한 판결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국회에서 이 제도를 원칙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이 발의되면서 변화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큰 흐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흐름에 정부가 쐐기를 박았습니다. 바로 최근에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 포괄임금제는 금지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겁니다. 이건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사회에 보여준 것으로 폐지 논의에 엄청난 힘을 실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도가 사라지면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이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큰 변화가 근로자인 우리와 또 우리에게 월급을 주는 회사에 각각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현실적인 측면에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근로자들한테는 긍정적인 면이 아주 많습니다. 가장 큰 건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일한 만큼 한 시간 한 시간에 대해 정확하게 보상받게 된다는 점이죠. 늦은 밤 보고서를 마무리하기 위해 남았던 그 시간, 주말에 나와서 처리했던 그 업무에 대해서 이제는 정당한 대가를 받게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실질적인 기본급이 오를 가능성도 크고요. 어차피 수당도 없는데 라면서 이어지던 불필요한 야근 문화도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월급 계산 방식이 조금 더 복잡해질 수 있고 이 과정에서 회사와 나의 근무 시간을 두고 다툼이 생길 가능성도 있다는 점은 미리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큰 숙제를 안게 된 셈입니다. 직원의 출퇴근 시간을 분단위까지 정확하게 기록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을 반드시 도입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급여 계산 방식을 모두 뜯어 고쳐야 하죠. 무엇보다 이 모든 변화에 대해서 직원들에게 투명하게 설명하고 소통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이런 변화에 제대로 대비하지 못하고 예전 방식대로 그냥 운영한다면요, 법을 위반하게 돼서 임금 체불과 같은 큰 법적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렇게 큰 변화가 예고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혼란을 겪지 않고 이 변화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든든한 멘토가 되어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서랍 속에 있는 내 근로계약서를 한번 꺼내서 임금 항목을 꼼꼼히 살펴봅시다. 거기에 포괄임금이라든지 고정 연장근로수당 같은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바로 첫걸음입니다. 둘째, 오늘부터라도 내 출퇴근 시간을 수첩이나 스마트폰 앱에 꾸준히 기록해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내 권리를 주장할 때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거든요. 셋째, 인사팀이나 상사에게 회사는 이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계획인지 정중하게 한번 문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노동법에 대해 조금 알아두면 이 변화의 시기에 나 자신을 지키는 든든한 무기가 될 겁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한 교육용 자료입니다. 개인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법적, 재정적 판단을 위해서는 반드시 노무사나 변호사 같은 전문가와 상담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한 정책의 세부 사항은 앞으로의 논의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긴 내용을 다시 한번 세 문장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포괄임금제는 연장근로수당 같은 것들을 미리 월급에 포함시켜서 사실상 공짜 야근을 가능하게 했던 낡은 관행이었습니다. 둘째, 오랜 기간 이어진 법원의 판결과 정부의 강력한 폐지 의지가 마침내 이 관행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변화는 우리 근로자들에게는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을 기회를, 기업에게는 직원의 시간을 투명하게 관리해야 할 새로운 책임을 부여하게 될 겁니다.
이제 법과 제도는 일한 만큼 보상받는 아주 상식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거대한 진전이죠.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법이 제도를 바꾸는 것은 가능하지만 우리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오래 일하는 것이 성실하다는 그 인식과 문화까지 과연 바꿀 수 있을까요? 진정한 변화는 제도 개선과 함께 필요 없는 야근은 줄이고 정해진 시간 안에 효율적으로 일하는 우리의 인식 변화가 함께 이루어질 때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 이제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은 충분히 현명하게 이 변화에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 든든한 힘이 되길 바랍니다.